진행 잘하는 MC들의 특징이 뭐야?
잘 들어주죠?
잘 들어야지 그들의 특징을 알고 뭔가 질문을 또 하지.
근데 요새 트렌드는 바뀌었잖아요.
어떻게 바뀌어?
요새 트렌드는 MC들도 말을 맛있게 잘해야 되잖아요.
말을 맛있게 잘한다는 의미는 잘 들었기 때문에 잘 전달하는 거지. 여기 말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도 말 많이 하진 않아. 그죠?
그러니까 아나운서도 사실은 말을 잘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는데 들어와서는 들을 일이 훨씬 많거든요.
잘 들어주는 직업이지.
네, 그렇기 때문에 잘 듣는 직업이에요.
그럼 개그맨도 웃기면 안 되고 개그맨도 많이 웃어줘야 되겠네요.
그 재석이 잘하는 게 잘 웃고, 그다음에 지가 한참 이제 자기 거 생각하다가 하나 치잖아.
네. 네.
근데 너는 지금 생각할 겨를이 없이 상대방이 빈틈만 보이면 막 들어가잖아.
그렇게 배웠거든요.
<laughs> 누구한테 배웠죠?
그렇게 하라 그러던데요. 여러 선배들이요.
아, 치고 들어가라.
여기는 경쟁 사회다.
왜냐면 그게 개그맨일 때는 굉장한 장점이고, 근데 지금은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는 헤드헌터잖아.
아, 지금 이제 개그맨이 아니니까. 헤드헌터, 네, 제가 소장님, 부소장님인데 그러면은 저는 제작진한테 묻고 싶은 게 진짜 헤드헌터를 섭외하지 그러셨어요.
근데 이제 쇼 예능 겸 뭐 다큐 이런 거겠지 뭐.
<laughs> 그러니까 근데 제가 그건 아셔야 돼요.
다 있어, 다 있어.
제가 말을 많이 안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삐친 줄 알아요.
아, 맞아. 그럴 수 있어요.
이렇게 말을 좀 안 하고 있으면 영철아 왜 화났어?
무슨 일 있는 줄 알고.
삐졌어? 그러면 아니 뭐 안 삐져도 말 없으면 삐졌다 그러고 또 말.
우리 영철이는 원래 소통을 잘해요. 선후배들 사이에도 너무
너무 잘하죠. 이끌어주고.
아주 그 성격이 너무 좋아서, 그러니까 말보다는 성격이 좋은 아이지 사실은.
아, 네.
아, 말보단 성격이 좋은 아이요?
맞잖아. 말은 많은데 가끔 귀는 아프고
그쵸.
네.
그런데 <laughs> 막아야 되겠다.
피나게 한번 해드릴까요?
근데 그래서 원래 소통을 잘해요.
네.
속으로 굉장히 그 진중한 면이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아주 제가 신뢰하는 후배 중에 한 명이다. 그리고 또 영철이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말 많고 시끄럽고 하니까 막 건방질 것처럼 보이는데 되게 그 예의가 발라요. 사람이 예의, attitude가 좋으면 다른 것도 다 용서가 되잖아요. 그런 면이 있는 친구 같아요. 개그맨들이 또는 방송을 많이 한 사람들이 가장 갖고 있는 지병이 뭐냐면 공백을 띄는 것을 참지를 못해요. 사실은 그 사회생활 할 때는 우리가 그 쉼표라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쉼표라는 것도 그 대화의 하나거든요. 대화의 하나고 잠깐 멈춰 있는 것도 대화인데, 우리 방송하는 사람들의 개념은 쉬면 방송 사고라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부터 딱 10초만 말 안 하고 있어 봐봐.
맞아요.
이거 긴장할걸?
안 되죠.
그치?
개그우먼 김지선 누나가 소문이 어떻게 와전된지 모르겠는데 영철아, 지선이 나 오랜만에 했더니 나 누나 왜요?
네.
무슨 일 있어요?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지금 운전하다가 올림픽 들어가고 막히는데 나 정선이한테 들었나? 뭐 차 막힐 때 너한테 전화하면 된다는데 그게 무슨 얘기야? 내가 빵 썰었어.
뭐 차 막힐 때 전화하면 40분은 네가 그냥 떠들어준다던데 해서 한 40분을 제가 떠들어줬어요. 그거를 해피투게더 얘기를 했더니 그 뒤로 연예인들이 차가 막힐 때마다 전화가 오더라고요.
그렇지.
괜찮은데요?
헤드헌터란 직업 자체가 뭐 개인기를 뽐내거나 뭐 내가 말을 많이 하는 자리는 아니니까 실제로 제가 헤드헌터가 딱 된다라면 돌변한다라면 뭐 설마 제가 진짜 뭐 옛날 옛날에 long long time ago 하고 제 얘기만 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많이 들어줘야 되고.